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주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 S클래스가 아닌 BMW 730LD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은 xDrive 4륜구동 방식이고요. 앞쪽 범퍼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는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한 쥐색 차량이고요. 실내는 모카 브라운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통 BMW 7 시리즈를 구매하신다라고 했을 때 중고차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연비 그리고 가성비, 이 부분을 많이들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이 정말 합리적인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BMW 730LD 같은 경우에는 저도 운영을 해봤었지만 상당히 높은 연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계기판상에서 측정되는 거는 한 15km 정도 나오고요. 이 차량을 갖고서 막 빠른 속도로다가 주행을 하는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높은 연비 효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을 타보게 되면은 차량을 만들어진 의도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 따라서 주행하는 스타일도 많이 바뀌게 되는데요. 7 시리즈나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점잖은 차분한 주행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다 좀 더 높은 연비 효율까지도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차량 준비해 봤는데요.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깔끔합니다. 앞쪽 보시면은 active laser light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active kidney grille, 라지에이터 그릴이 너무 커졌을 때는 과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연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엔진 온도에 따라서 개폐가 되는 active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번호판 하단부로 보시게 되면은 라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차 간의 거리를 체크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부분이고요. 앞에 본네트 그리고 앞 유리 보시면은 관리 상태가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스톤 칩 유무에 따라서 전 차주분의 주행 성향을 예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다가 상당히 잘 관리된 모습, 그리고 험하게 주행한 스타일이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측면으로 다 보시게 되면은 휠 타이어 잔여량 상당히 깔끔한 휠 컨디션 보실 수 있고, 타이어 잔여량 80% 혹은 90% 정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운전석 옆 측면의 도장 상태 그리고 틴팅 상태 보시더라도 상당히 잘 관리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사이드 미러 쪽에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around view 사이드 카메라 그리고 후측방 경보, 도어에는 보시면은 당연히 내문 모두 압축 도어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keyless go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를 주머니에 넣거나 가방에 넣은 상태에서도 터치만으로 문의 잠금 해제가 가능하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뒷휠 타이어 컨디션 보시더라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 타이어 잔여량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kicking 모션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에 트렁크 공간은 S클래스보다 좀 더 넓은 수납성이 가능한 7 시리즈 트렁크 공간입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30cm, 20cm 정도가 좀 더 깊이가 좁아요. 근데 7 시리즈 같은 경우에 상당히 깊기 때문에 트렁크의 공간은 7 시리즈가 좀 더 압도적이긴 합니다. 자, 보조석 후측면에서도 보시더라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됐어요. 휠 타이어 컨디션 봤을 때도 쪽에 살짝의 주차 스크래치는 약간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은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 있고요. 앞쪽 휠 타이어 휠 컨디션 양호하고요. 타이어 잔여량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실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와봤습니다. 모카 브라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후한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퀄팅과 piping이 돼 있기 때문에 내구성과 디자인을 같이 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은 나파 가죽이 아닌 아닐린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하단과 상단의 가죽의 컬러 자체가 듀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 대시보드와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그리고 하단에는 모카 브라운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도어에서 센터 패널까지 이어져 있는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6, 7만 킬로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인데요. 자, 계기판상 주행거리 12만 9,800km 주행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 보셨을 때는 사용감 없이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트립 오디오 조작 버튼은 우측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가운데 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가 예전에는 터치가 안 돼서 매우 좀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 많이 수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인텔리전트 시스템이 이렇게 비상등 옆에 위치해 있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햅틱 터치가 가능한 공조기 조작 버튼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 퍼퓸도 들어가 있습니다. S클래스도 그렇고 7 시리즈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은 글러브 박스에 이렇게 퍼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 도크, 그리고 USB 충전 12V C가잭, 그리고 두 개의 컵 홀더 위치해 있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와 주행 모드 select 버튼이 위치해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iDrive 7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선루프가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2열에도 글라스 루프가 있고요. 앞쪽에도 선루프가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1열 공간 한번 만나봤고요. 2열 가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가죽 컨디션 상당히 깔끔합니다. 2열 공간이 상당히 쾌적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2열에도 당연히 열선 통풍 시트 모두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에어 벤트는 가운데 두 개, 그리고 B pillar 쪽에 하나씩 이렇게 총 4군데 방향에서 air vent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우더 미러가 이렇게 위쪽에도 양쪽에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서 보시면은 이렇게 태블릿으로 차량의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조작이 가능합니다. 미디어에 대한 부분도 좌우가 독립형으로다가 조절이 가능하고, 공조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좌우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명이나 sunshade나 이런 부분들도 무선으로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넣어 놓으면 됩니다. 컵 홀더는 요 안에 이렇게 해서 팝업식으로다가 두 개의 컵 홀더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에 시트 조절 버튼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고, 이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clining 시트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장거리 운전을 했을 때도 퍼스트 클래스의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BMW 730LD 차량 한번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 나가서 이 차량에 대한 조건과 금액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BMW 730LD xDrive Design for Excellence 등급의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가가 1억 4천 정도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가 된 차량입니다. 2020년 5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적산거리는 12만 9천 킬로미터, 13만 킬로가 조금 못 되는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출고한 지 약 5년 정도 됐고 1년에 평균 한 22,000, 23,000 킬로 정도 주행했다라고 봤을 때는 뭐 적당한 키로수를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감가도 많이 됐고 가성비가 있는 차량이라서 한번 준비해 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일 판매하는 가격 4,950만원, 4,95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BMW 730LD xDrive Design for Excellence 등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현금, 할부, 그리고 고객님 타신 차량 대차 가능하고요. 리스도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요 상단에 현주환 중고차 TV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좋은 차량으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과의 소중한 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